네, 반갑습니다. 주식식단입니다. 종목 추천 드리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필수적으로 눌러주시고요. 오늘, 내일은 추석 전 푸근하게 담아두고 20% 이상은 챙길 수 있는 종목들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오늘의 30초 종목 추천 드리겠습니다. 바로 랩지노믹스입니다. 4,500원에서 6,500원 사이 박스권을 횡보하는 가운데 가장 매수하기 좋은 최적의 자리가 나와준 상황입니다. 매수가는 널널하게 4,700원 밑으로 매수하시면 되시고요. 1차 목표가는 5,200원, 2차 목표가는 제가 운영하는 무료방에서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고 있으니 꼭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보시면 9월 무료방 수익률입니다. 하락장이었던 거 아시죠? 근데 하락장에 무슨 의미가 있나요? 이번 달에도 60% 이상 수익 나왔습니다. 7월달, 8월달 전부 100% 이상 수익 나온 무료방 링크 하단 댓글에 남겨두었으니 편하게 문의 주셔서 수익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